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그네슘 화재 시 이산화탄소를 소-, 이용한 소화가 불가능합니다. 자, 이류 위험물이죠. 이류 위험물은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이류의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 이런 경우에는 주수 금지를 합니다. 주수 금지를 한다는 거는 이산화탄소를 사용할 수가 없고 탄산수소염류 분말 소화약제, 마른 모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으로만 소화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물이 안 되면 이산화탄소가 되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물과 반응하는 것들은 모두 이산화탄소와 반응합니다. 왜 그런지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보시면요. 마그네슘은 이산화탄소랑 반응을 합니다. 이산화탄소는 웬만하면 어떤 물질과 반응하지 않은 불활성 가스인데요. 이렇게 반응성이 큰 위험물과는 반응을 해서 탄소를 발생하기도 하고 뭐 다른 경우에는 뭐 산소를 발생한다거나 이런 기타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마그네슘에서는 이산화탄소가 만나게 되면은 산화 마그네슘이 생깁니다. 어, 산화 마그네슘은 엠지오라고 쓰는데요. 마그네슘이 지금 주기율표에 이족 원소이기 때문에 이 플러스고 산소는 산화수가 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서로 한 개씩만 결합하는, 그래서 엠지오의 화학식이 되고 탄소가 따로 나온다. 근데 웬만한 이산화탄소가 반응을 하면은 특히 나트륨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면은 엔에이 투 씨오 쓰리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게 많아요. 이런 식으로 탄산, 금속 이런 식으로 반응이 되는 게 많은데 마그네슘만 특이하게 산소 하나만 딱 떨어져 나옵니다. 그리고 탄소 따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마그네슘과 이산화탄소가 반응하면 산화 마그네슘과 탄소가 생성된다. 자, 이 반응식을 기억을 하시면 이제 계수는 A, B, C, D를 붙여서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이제 풀이 과정은 쭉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계수를 구했을 때 A를 일로 두고 계수를 구했을 때 분수가 나온다면 이 분수의 분모 중에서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해가지고 모두 자연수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수를 찾아서 모두 곱해서 자연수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원칙입니다. 어, 가끔 뭐 소수점으로 엠지 플러스 뭐 영 점 오 씨오투, 엠지오 플러스 영 점 오 씨 이런 식으로 소수로 나타내는 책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어, 필요에 따라서는 소수를 쓸 수도 있지만 우리는 지금 시험을 보는 거고 시험에서는 가장 기초적인 단계로 답을 쓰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에 자연수로 만들어주는 게 맞아요.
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문제에서 제시한 경우가 아니라면 자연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들어진 계수, 자연수 상태의 계수를 하나씩 그 자리에 대입해서 이 엠지 플러스 씨오투는 이 엠지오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가끔 이런 반응물 또는 생성물에 뭐 기체가 된다 아니면 뭐 가라앉는다 이런 걸로 화살표가 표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화살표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러면 썼을 때 괜히 틀리는 것보다는 그냥 안 쓰고 그냥 이것만 써, 쓰면은 되는 거겠죠. 안 써도 상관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뭐 위로 화살표나 아래로 화살표를 외우시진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계수를 맞춘 화학 반응식을 쓰시면 되는데, 어, 모든 화학 반응식 문제에서는 풀이 과정은 채점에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나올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풀이 과정이 채점에 들어가요. 풀이 과정 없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풀게 되면은 그게 답이 맞아도 영 점 처리가 됩니다. 근데 화학 반응식은 이 과정을 굳이 답안지에 쓰지 않아도 답으로 인정이 되기는 해요. 어, 그래도 이제 안전하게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이 방법을 강조하는 거니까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어, 두 번째로 이제 왜 이산화탄소를 뿌리면 안 되느냐, 이 화학 반응식으로 봤을 때 왜 안 되냐면 여기에서 발생하는 것이 이 탄소입니다. 탄소는 불에 탈 수 있는 가연성인 물질이에요. 불을 끌려고 이산화탄소를 뿌렸는데 불에 탈 수 있는 물질이 나와요. 가연성인 물질이 나와요. 그래서 답을 가연성인 탄소가 발생하여 화재가 확대되므로 소화가 불가능하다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문제입니다. 과산화수소의 이산화망간을 촉매로 하여 분해시켰다. 자, 여기에서 촉매라는 말은 화학 반응을 빠르게 하거나 또는 느리게 하는 물질을 촉매라고 합니다. 화학 반응을 빠르게 하면은 정촉매고 느리게 하면은 부촉매라고 부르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이 촉매라고 하는 것이 정촉매라는 뜻입니다. 어, 보통은 반응을 빨리, 빠르게 하기 위해서 촉매를 쓰는데요. 과산화수소의 촉매로 하여 분해시켰다라는 말에서 주의하실 점은 촉매는 반응물이 아닙니다. 반응물이 아니고 화학 반응을 빠르게 하거나 느리게 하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반응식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밑에 화학 반응식을 보시면 과산화수소가 지금 분해됐다고 했죠. 과산화수소가 쪼개져서 뭐랑 뭐가 나오는지 생각해 보시면 과산화수소라는 말 자체가 산소가 과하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산소가 한 개만 있어야 되는데 굳이 한 개를 더 넣어가지고 과하게 만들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산소만 따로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물질 중에 하나가 물이죠. 물에다가 산소를 과하게 집어넣은 것이 과산화수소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분해를 시키면 이 산소가 버티지 못하고 떨어져 나옵니다. 근데 하나만 떨어져 나오면 불안정하기 때문에 두 개가 같이 나와요. 기체 상태로 같이 나와요. 그래서 에이치 투 오 투가 분해되면 에이치 투 오랑 오 투가 나온다. 이때 그러면 반응물이 하나, 생성물이 두 개가 되죠. 보시면 이산화망간은 여기에 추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촉매는 반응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 과산화수소 옆에 쓰이지 않아요. 화학식 앞에 미정계수 에이비씨를 설정을 해서 이 에이비씨를 차례로 구해줍니다. 이때 A는 일로 대입을 하는데, 만약에 미정계수법 하실 때 이런 방정식 푸시는 게 뭐 이분의 일이 나오거나 뭐 사분의 일이 나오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면 A를 이로 두거나 A를 사로 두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약분을 하는 과정이 또 있어요. 일로 하면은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는 과정이 생기고, 이나 사로 하게 되면은 나중에 약분을 해줘야 되는 과정이 생겨요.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면 무조건 A는 일로 대입하셔서 에이비씨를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해봤을 때 A는 일이 나왔어요. B가 일이 나오고 C가 이분의 일이 나왔네요. 이렇게 분수가 나오면 분수 자체로 두는 게 아니라 정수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어떻게 정수를 만들어 주냐면 전부 다 이를 곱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 이, 일이 되고, 자, 계수를 대입했는데 이때 여기에 갑자기 이게 나왔죠. 자, 이 화살표 위에 올라가는 이 물질이 촉매라는 뜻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즉, 이것은 반응물이나 생성물, 왼쪽이나 오른쪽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사실 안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이 에이치 투 오 투는 이 에이치 투 오 플러스 오 투만 쓰셔도 맞고요. 여기에 촉매라는 말이 문제에서 나왔기 때문에 꼭 써야 되겠다, 쓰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신다면 화살표 위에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해설에서는 에이치 투 오 투는 이산화망간하고 반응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왼쪽에 엠엔오투가 들어갔다면 오른쪽에도 그대로 엠엔오투를 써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반응을 해서 뭔가 변화를 주는 물질이 아니라 반응 속도만 관계되는, 반응 속도에만 영향을 주는 물질이기 때문에 반응해서 생성되거나 사라지지 않아요. 반응 전에도 엠엔오투, 반응 후에도 엠엔오투여야 됩니다. 참고삼아 말씀드렸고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분해되는 그 반응식만 쓰시면 됩니다. 이 에이치 투 오 투는 이 에이치 투 오 플러스 오 투까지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발생하는 기체는 물은 보통 액체죠. 액체로 존재하니까 여기에서 발생하는 기체는 산소입니다. 그래서 산소의 명칭을 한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일 기압 오십 도씨에서 이염화탄소 오 킬로그램이 모두 증발했을 때 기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부피를 구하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쓰는 문제입니다.
자, 앞에서 화학 반응식 두 개가 나왔고 계산이 굉장히 복잡한데 바로 또 이상기체 상태의 방정식이 나와버리죠. 실제 시험에도 이럴 거예요. 이십 문제 중에 열 문제 이상이 이상기체 방정식 아니면 화학 반응식이 나올 거기 때문에 무조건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서는 화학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화학 반응이 있는지, 화학 반응이 없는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황화탄소가 증발했다고 했어요. 증발했다는 것은 액체가 기체가 된 거예요. 자, 증발이라는 상황은 화학 반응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그냥 대입만 해서 구해주시면 되고, 이제 화학 반응이 있는 유형에서는 계수비를 환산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나오는 문제에서 설명을 드리고, 이 문제에서는 화학 반응이 없는 유형이라는 거 파악을 하시고 대입만 하면 끝난다 라는 거 구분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자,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피브이는 엠분의 더블유알티 또는 피브이는 엔알티 둘 중에 하나의 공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들은 피브이는 엠분의 더블유알티로 구하게 돼요. 자, 위의 식과 아래 식을 쓰는 기준은 엠분의 더블유를 쓸 때는 문제에서 그 물질의 질량을 주었을 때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황화탄소 이 킬로몰이 증발할 때처럼 몰수가 나오면은 이때는 엔알티를 쓰셔야 됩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는 질량을 주었기 때문에 더블유를 주었기 때문에 피브이는 엠분의 더블유알티라는 공식을 쓰는 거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부피, 부피의 기호는 V입니다. 그래서 V만 남기고 P를 넘겨주니까 P가 분모로 내려가서 피엠분의 더블유알티가 됩니다. 그래서 P는 일 에이티엠, M은 분자량 씨에스투의 분자량인 십이 플러스 삼십이 곱하기 이는 칠십육 킬로그램 per 킬로몰. 자, 이때 킬로그램 per 킬로몰을 왜 이렇게 써줬을까요? 단위가 그램 per 몰이 아니라 왜 킬로그램 per 킬로몰로 쓴 걸까요? 구해야 되는 부피의 단위가 세제곱미터면 분자량이나 질량의 단위를 킬로그램 또는 킬로그램 per 킬로몰로 대입을 해야 되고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부피의 단위가 리터라면 그때는 그램이나 그램 per 몰로 써, 써주는 겁니다. 자, 구하라는 부피가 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킬로그램 per 킬로몰을 쓴 거예요.
W는 질량인데 질량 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킬로그램 단위 맞춰서 이렇게 쓴 거고요. 기체 상수도 영 점 영팔이 에이티엠 미터 세제곱 per 킬로몰 점 케이 이렇게 쓰는데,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풀이 과정을 보니까 이런 단위들 틀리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이 기체 상수에서 이 단위를 쓰지 않았다고 해서 감점시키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좀 더 이제 안정적으로 내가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을 채점하시는 분께 어필하기 위해서는 단위까지 딱 자신 있게 써놓고 나오면 좋겠죠. 기체상수가 에이티엠 미터 세제곱 per 킬로몰 점 케이라고 돼 있는데, 만약에 구하는 부피의 단위가 리터라면 기체상수의 단위도 에이티엠 리터 per 몰 점 케이로 바꿔서 써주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대한 이론 강의 부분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기 때문에 혹시 좀 이해가 덜 되신다 하시는 분은 그 강의를 보시거나 아니면 따로 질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T는 절대 온도입니다. 문제에서 나온 도씨가 아니라 켈빈으로 환산해야 되기 때문에 도씨 플러스 이백칠십삼을 더해서 삼백이십삼 켈빈으로 대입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에서 구한 이 단위들, 여기 제일 아래쪽에 식에 단위까지 대입하지 않기 위해서 이 풀이 과정의 단위를 쓴 거고요. 숫자만 대입을 하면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공학용 계산기를 통해서 구하게 되면은 소수 넷째 자리까지 나옵니다. 근데 실기시험에서 답안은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도록 시험집 제일 앞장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니까 이에서 반올림 해가지고 삼 점 칠사 세제곱미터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점 칠사 세제곱미터이고요. 이때 단위 꼭 기재해 주셔야 됩니다. 단위를 쓰지 않거나 또는 단위를 틀리게 쓴다면 그것은 영 점 처리됩니다.